삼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다라고 했을 때 일 플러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제곱의 값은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그랬을 때 이것의 한 근이 오메가인데 그럼 이 말은 근이다라는 건 x 대신에 오메가를 넣어도 식이 성립한다는 거잖아요. 그럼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, 오메가 삼 제곱은 일과 같다는 성질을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하나 확인해 볼 건 뭐냐면은 이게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이 삼 차 방정식의 계수가 모두 실수니까 다른 한 허근은 오메가 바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즉, 이 x 대신에 오메가 바를 넣으면서 오메가 바의 삼 제곱도 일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뿐만 아니라 이 삼 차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는데 그럼 이 삼 차 방정식에서 여기서 일이라는 실근과 이걸 영이라 했을 때 두 개 허근이 나오잖아요. 근데 허근의 개수가 이렇게 두 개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 그럼 우리는 오메가 오메가 바가 자연스럽게 이 근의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된다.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합이 마이너스 일, 곱이 일과 같다는 사실과 그리고 근이다라는 건 집어넣어서 다음과 같은 식이 성립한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지금 이 식에서 합과 곱을 알고 있으니까 오메가 바의 제곱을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제곱을 넘기면은 오메가 바 플러스는 오메가 바의 제곱의 마이너스잖아요. 그러면 이 식은 다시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일 플러스 오메가 오메가 바 플러스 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더하기 이로 꾸밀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얼마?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으니 계산해보면 답이 일이 된다라는 걸 어렵지 않게 확인해 볼 수